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항상 자료화면이랑 제 목소리만으로 영상을 제작하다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직접 서게 되는 데까지 약간의 용기가 필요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오늘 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니까 한국에 돌아갈 생-, 시간이 거의 두 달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하루 흘러가는 이 소중한 시간을 영상으로 기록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제가 독일에서 배운 것들, 깨달은 것들이 정말 많은데 어, 일일이 영상을, 자료화면을 편집하며 제작하는 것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어, 카메라 앞에서 편하게 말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이고, 음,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갈 곳은, 음, 먹을거리를 사러 가는 건데, 제가 한 번도 가지 못한 마켓을 추천받았어요. 이 독일 여기 하이델베르크 지역에, 어, 유기농 먹거리를 파는 알나투라라는 마켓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날씨도 좋고 저는 이제 보통 자전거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오늘도 자전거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갈 준비를 다 마쳤는데요. 나가기 전에 선크림을 바르고 가겠습니다. 오늘 해가 굉장히 세서 선크림을 안 바르면 피부가 따가워질 것 같아요. 샀어요, 독일에서 선크림. 이렇게 선글라스까지 쓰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출발! 자, 저의 자전거를 찾아볼까요? 아, 여기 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오늘 저녁까지 계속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네요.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전거가 정말 많아요. 타고 다니는 사람도 많고, 아, 켜졌다. 아이고. 자전거 타고 가다가 view가 너무 예뻐서 잠시 세웠어요. 저 멋있죠? 제가 늘 지나다니는 다리입니다. 그럼 가던 길을 마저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알나투라가 저기 보이네요. 내 사랑 망고. 음, 와, 여기 뭐 많이 파는구나. Tomatenprodukte, Trockenfrüchte und Nüsse. 말린 그런 과일들과 견과류. 여기에 어, 화장품이나 그런 치약 같은 것도 파. 이 비누가 너무 귀여워요. 어, 귀여워. 악어 비누예요. 저는 샴푸랑 린스를 사야 돼서 하프리게에 왔어요. 어, 샴푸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어, 제가 오늘 이곳 알나투라에 온 가장 큰 이유, 드디어 제가 원하는 쌀을 찾았습니다. 이 Vollkorn 중에서도, 현미들 중에서도 독일에서는 이렇게, 어, Langkorn, 긴 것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긴 거. 근데 저는 한국에서처럼 동글동글한 거 먹고 싶었거든요. 찾았어요. Rundkorn. 장을 다 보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네카강이고 제가 항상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아름다운 view를 보여줘서 참 고마운 곳이죠. 오늘 해가 좋아서 그런지, 어, 피크닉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피크닉은 사실 여기보다 조금 더 옆에 가면 더 많은데 아름답죠? 쇼핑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밖에가 너무 더워서 땀났어요. 부엌으로 가서 어, 오늘 산 거로 여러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알나투라에서 가장 잘 산 게 이 쌀이에요. 이 쌀을 사러 갔는데 어, 제가 예전에 사 먹었던 쌀은 현미긴 현미인데 좀 되게 길쭉했던 현미예요. 지금 다 먹었는데 좀 이렇게 길쭉한? 근데 오늘 산 거는 한국의 쌀처럼 동글동글한 쌀이에요. 그래서 드디어 한국의 쌀이랑 비슷한 거를 한국에 돌아가기 두 달 전에 찾았습니다. 아저씨, 이거 사는 게 어디예요? 제가 한국에서부터 데려온 이 미니 밥솥에 밥을 네, 이렇게 밥을 했고요. 밥이 거의 다 될 때쯤에 오늘의 반찬인 애호박을, 애호박 간장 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다 될 동안 저는, 음, 책을 좀 보고 있겠습니다. 오늘 볼 책은요, Deutsche Grammatik, 독일 문법책입니다. 저번에, 어, 중고서점에서 샀는데 진짜 싸게 샀어요. 네, 내용도 마음에 들고 표지가 제가 좋아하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만들어? 이제 곧 밥이 다 될 것 같아서 오늘의 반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주 반찬은 애호박, 당근, 그리고 버섯입니다. 버섯. 그리고 여기 마늘, 우선 당근의 껍질을 벗겨줄게요. 네, 이렇게 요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친구도 이제 거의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이렇게, 어, 좀 졸인 다음에 애호박과 당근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간을 봐주고 먹으면 됩니다. 어, 동글동글한 한국쌀 그리웠어. 저는 지금 버스를 타고 학교로 가는 중입니다. 아, 버스가 많이 흔들리네요. 저녁에 학교에서 신비한 동물사전 영화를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보러 가려고 시간 맞춰서 나왔습니다. 독일은 버스 시간표가 항상 딱 있어서, 음, 그 시간에 맞춰서 정류장에 나가면 버스가 잘 오더라고요. 물론 연착될 때도, 아이고, 어, 어지러워. 종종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저녁 일곱 시 반인데 아직도 많이 밝죠? 많이 밝아요. 여름은 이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겨울 학기에 교환 왔으면은 되게 아쉬웠을 것 같아요. 여름이니까 날도 더 길고 좋습니다. 이렇게 자전거나 유모차 아니면 휠체어 같은 큰 탈 것들도 뭐 큰 불편함 없이 같이 승차할 수 있도록 좌석과 좌석 간에 빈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독일 버스는 이렇게 길게 생겼습니다. 버스 두 대가 연결돼 있는 형태예요. 어, 지금 이제 돌 때 보일 거예요. 커브 돌 때. 커브를 길게 돌, 여기 이렇게는 안 보이네. 어쨌든 버스를 타고 가고 있겠습니다. 아까 자전거로 왔던 길을 이번엔 버스로. 밤에도 엄청 예뻐요. 이따 집 갈 때 보여드릴게요.
Ist das Deutsch? Das ist Deutsch.
Vamos a perrear. 오늘 하루를 다 마치고 집에 무사히 잘 왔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VLOG를 찍으면서 어, 되게 재미있었는데요. 바나나를 먹으면서 밤늦게까지 놀았더니 배가 고파요. 하루가 되게 길게 느껴졌는데요. 그 이유는 오늘 처음으로 VLOG를 해봤기 때문에 설레는 마음도 있고 되게 어, 재밌게 느껴졌어요. 제 일상을 누군가와 공유한다는 느낌이 들었고 음, 더 열심히 살게 되는? 열심히? 열심히? 음, 그건 잘 모르겠고 <laughs> 어, 다시 오늘 하루를 곱씹어보면 VLOG를 찍기 시작했고 그리고 알나투라에서 먹을거리를 사서 집에서 요리해 먹고 학교에 영화를 보러 갔고 영화 끝나고 스페인 친구들과 함께 어, 스페인 pub night을 갔죠. 그래서 거기서 스페인, 이탈리아, 칠레 이런 어, 스페인어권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다가 지금 시간은 밤 열두 시 반이네요. 반이 넘었고 이제 한 시일걸요? 어, 그래서 버스에 정말 사람들이 많았어요. 다 그 펍에서 놀다가 온 친구들이고 하이델베르크는 밤에 다녀도 정말 안전한 곳이어서 걱정이 안 되고 좋습니다. 이제 저는 씻고 자려고 합니다. 모두 오늘 하루 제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Gute Nacht.